원가가 다 치였는 겁니다. 벌써. 사료값이 300만 원이면 300만 원 다 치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비거세나 반거세나 이쪽은 22개월, 21개월로 당겨가지고 생산원가를 100만 원에서 150만 원 줄이자는 겁니다. 그 부분에서 그렇게 해서 싸게 팔 때 그래야만이 생산 농가가 손해를 안 보는 것이, 지금 2등급, 3등급짜리 이거 아무리 파면 뭡니까? 이제 한 농가는 다 손해보는 거거든요. 그 부분은 그 부분대로 가고, 지금 현재 2등급, 3등급 나오는 소들이 우리 여러분들 싸게 한번 사 먹어봤습니까? 어디로 가는지 모릅니다. 어디로 가가 어디에 가가 어떻게 둔갑이 돼가지고 이게 소비자한테 제대로 싸게 공급이 돼야 되는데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수입고기 사는 사람을 한우로 하자는 것이 저의 이제 기본적인 생각이고, 부산물 가격에 대해서는 그러면은 박병남 회장님은 부산물 가격이 안 올랐으면 지역 가격이 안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아, 그건 아닐 거고 분명히.
오늘 참 중요한 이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소고기 가격이 앞으로 이제 향후 지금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김영란법 또 내수 경제 침체로 인해 가지고서 얼마까지 하락할 건지 아무도 지금 장담 못하고, 다만 확실한 거는 전망이 어둡다라는 이 얘기에는 뭐 아무도 이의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생산비 절감의 차원에서 본다면은 이 사료비를 어떻게든지 절감해야 됩니다. 절감 방안이 뭐냐면은 이 유통구조 혁신해야 됩니다. 일례로다가 우리 한우협동조합 소속 조합이 지금 축협에서 파는 사료 가격하고 최소한도 한 포에 1,500원 내지 2,000원이십니다. 그럼 소 한 마리에 4, 50만 원이 여기에서 벌써 차이가 납니다. 그 다음에 조사료라는 부분에서는 앞으로 여러분 아시다시피 수입 조사료 계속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 국내산 조사료를 지금까지 자급률을 갖다 90%를 목표로 해가지고서 현재 80, 한 2, 3%에서 계속 한 7, 8년을 현장 유지해 불과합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조사료 정책은 생산자 위주에 대한 제조운반비 보조였지 소비자를 위한 이 혜택에 대한 정책이 없었다는 얘기다 이거죠. 그래서 소비자에다가도 축산농가에다가도 이 국내산 조사료를 갖다가 사용할 수 있게끔 여기에 대한 제도 뒷받침이 있어야 되겠고요.
회장님, 죄송한데 생산
저는 그렇습니다. 지난 11월 1일, 2일, 3일 날 진짜 이 살곶이 체육공원에서 역사적인 하나의 그 쾌거를 이룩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볼 적에 지금 김영란법을 해가지고 가장 피해를 보는 게 결국 1차 산업에서 우리 한우농가 축산 부분에서는 그렇다면 이건 정부가 책임을 질 수 있게끔 해줘야 됩니다. 그럼 단기적인 처방에서는 뭐냐면은 지난번과 같이 정부가 일정 기간 동안을 이 소비자 가격을 갖다가 내릴 수 있게끔 지원해달라는 예산을 지금 요청을 해야 됩니다. 지금 타이밍이 가장 좋습니다. 김영란법으로 인해 가지고서 한우 농가가 지금 엄청난 타격을 보고 있다는 것은 명백한 사실 아니냐 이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한번 접근해 줘야 되겠고, 그 다음에 유통구조에서 지금 놓고 본다면은 예를 들어서 한우 불고기, 거세가 됐든 암소가 됐든 이것이 지금 차별화돼 가지고서 가격에 대한 것이 미경산우하고 경산우하고 구체적으로 그것도 경산우 중에서도 소위 60개월 미만짜리하고 그 이상짜리하고가 구분 판매가 되고 있냐 이거죠. 안 되고 있다 이거죠. 이것도 구분 판매가 돼가지고서 경단 가격이 싼 고기, 그야말로 다산우 이런 암소에 대한 거는 싸게 팔 수 있게끔 돼가지고서 움직여야 되는데, 막상 그런 것이 좋은 고기하고 가격 차이가 지금 뭐가 있냐 이거죠. 그러니까 소비자는 수입 고기를 먹거나 한우 고기를 먹거나 그놈이 그놈 아니냐, 차별화가 뭐가 됐냐, 이 부분 한번 우리가 협회에서 접근을 줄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좀 봅니다.
이걸 과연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좀 의견이 돼야 될 것 같고요. 지속적으로 계속 밀고 나가다 보면은 우리 한우 산업은 끝까지 명품 끝까지 죽어나 살아 간다. 다른 대책 없으면은 그냥 폭락해 버립니다. 이것을 제가 막 잡고 하는 말씀이고요. 이제 비거세 부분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비거세를 제가 예측을 해보니까 720kg, 21개월에서 22개월 사이 사육을 해서 720kg 정도 만드는데 사료비가 한 200만 원 정도 하면 되겠더라고요. 200만 원 정도가 든다면은 지금 우리 일반 사료비에 비해서 한 100만 원 정도 지금 절감이 된다고 보고요. 또 농가 입장에서는 회전율이 송아지를 사서 키우면 16개월만 사가지고 키우면 되니까 회전율도 굉장히 빠르고 또 이 100만 원 차이 나는 금액을 어디 어떻게 적용을 하느냐. 정육은 비거세나 거세나 가격이 도매 시세가 비슷비슷하게 이루어집니다. 거세라고 더 많이 받고 비거세라고 정육은 더 많이 싸고 이렇진 않거든요. 그러면은 이 가격 100만 원을 로스 부분에 적용을 하자는 거죠. 등심이나 안심이나 특수 부위에 적용을 하면은 굉장한 많이 큰 폭이 인하가 될 수가 있다. 이 부분을 가지고 일반 식육점이나 이런 데는 판매는 자제를 하면서 외국 수입고기를 파는데 집중적으로 모델로 하자는 것입니다. 그게 주된 의견이고요. 예, 계속 좀.
예, 이제 수입육의 시장을 뺏기지 말자는 내용이 있고요. 또 하나는 가격이 무너지면 안 된다고 하는 두 가지 내용이 동시에 다 있어요. 굉장히 좀 어려운 내용 같습니다.
이제 그 방안으로 명품화 하나 가고 15개월 때 거세하는 그 거세 방법 도입하자는 거하고 비거세 시장 만들자는 얘기인데 동의합니다. 동의하고 다만 지금 우리가 이 정책을 밀어붙이더라도 내년에 삭감 하라고 막을 수가 없는 문제잖아요. 그러면 시간을 우리는 벌어야 되잖아요. 그 시간을 어떻게 벌 거냐는 문제가 일단 우리 안에서 토의가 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시간을 버는 문제는 이제 뭐 방안이 있겠죠. 내년 상반기에 삭감 떨어질 거라고 예측이 되기 때문에 거기에 자주금의 모든 역량, 농림부의 모든 역량 투입해야 되겠죠. 그래서 또 삭감 떨어지는 거 지탱해야 되겠죠. 이거 하나 하고요. 또 하나는 명품화 전략도 구분 전략으로 가보자 이거죠. 지금 저희 전라북도에서 하고 있는 미경산 조기도축 그 명품화 시키는 곳이 한 곳 있습니다. 20개월령에서 20에서 22개월령에 도축을 하는데 굉장히 비싸게 팔아요. 이게 명품화 전략도 이제 좀 세분화하고 구분해서 가보자 이거죠. 이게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뭐 다각도의 고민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아무튼 시간을 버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시간을 벌기 위한 그 기간을 어떻게 만들어낼 거냐. 저는 이 방안 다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거라도 들이부어야죠. 예.
예, 그러니까 이런 물건을 가지고 가서 우리 한우 매장을 더 넓히고 또 소비자를 확보하자는 그런 생각이고, 지금 단기적으로 박일진 국장님이 말씀해 주신 거는 우리 농가가 생산할 기간 동안이 이제 16개월, 앞으로 16개월이 문제인데 16개월 동안은 지금 현장의 경매시장에 나오는 것이라든지 이런 것을 3등급을 구입을 해서 그거를 싸게 팔자는 것이죠. 예, 그런 대안이고 또 구체적인 대안이 있으시면은 또 제시를 해주면은
예. 그 소비자들이 한우에 대해서 얼마나 접했냐 하는 기준으로 봐야 됩니다. 15만 명이 아니고 150만이 될 수 있고 1,500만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그런 행사를 11월 달에 가서 하지 말고 땡겨서 하자 이거죠. 땡겨서. 농림부도 마찬가지고 그런 행사들을 집중적으로 팔을 벌려가지고 소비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안을 만들어 놓으면 시간을 벌 수 있는 거 아니냐는 겁니다.
예, 이게 해보니까 장소가 안 나와요. 지금도 오늘도 지금 장소를 구하고 있는데 서울 안에는 들어오질 못하게 해요. 이 숯불을 가지고 불을 피우질 못하게 해요. 그래서 지금 이천 쪽에 지금 김남인 회장, 임가민 회장님 이천 쪽에 지금 알아보고 있거든요. 또 부산 경남에 알아보다가 안 돼요. 안 되고 이래가지고 장소가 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사람이 많이 모일 수 있는 장소를 택하면서 그런 장소를 선정을 해야 되는데 그게 지금 만만치 않다는 것을 말씀드리고.